쳐다보면 저놈의 100의 자리 숫자를 A, 1의 자리 숫자를 B라고 하면 재민이는 꼭 저거를 직접 20번 곱해보겠죠. 그죠?
20 플러스 1로.
맞아요. 저 식을 어떻게 하면 쉽냐 하면 20 플러스 1로 식을 바꿔 적었어요. 이렇게 바꿔줬고 얘를 20승을 걸겠습니다. 됩니까? 됐어요? 자, 이렇게 바꿔 적었으면 10의 자리 숫자, 100의 자리 숫자와 1의 자리 숫자를 구하시오라는 문제죠. 그지? 내가 이거 어떻게 구하면 돼요?
구하면 돼요.
그냥 구하면 되죠? 어떻게?
저 100의 자리 숫자.
자, 잘 봐요. 내가 20을 쓰기가 귀찮으니까 나 A로 치환할 건데. 치환할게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적히면 20C0에 A의 0승 플러스 20C1에 A의 1승 플러스 20C2에 A의 제곱 플러스 20C 여기까지만 적을 거야. A의 3승이 적히고 뒤에가 쫙 가겠죠. 맞아? 그런데 이 A라는 놈이 사실은 20이라는 놈이기 때문에 3승을 하는 순간 얼마가 됩니까?
한 8,000.
8000이 됩니다. 맞아요?
그 앞이
그러면 이 뒤에 놈들은 모조리 8000의 배수가 되겠죠?
필요 없어요.
맞아? 그럼 이 뒤에 놈들은 100의 자리 숫자를 만들어내지 못하죠? 다 빵빵빵빵으로 뒤에가 될 테니까.
맞아요.
그죠? 난 얘를 아예 안 보겠다라는 거예요. 됐습니까?
8,000이 100의 자리 숫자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하네. 근데 니 족대로 네.
맞아요. 여기 아예 안 보겠다.
저 400.
앞에 그럼 요 놈만 계산만 해봅시다. 그럼 얘가 그래 20으로 다시 바꿔 적어.
20이요.
정섭이 말에 맞았어요. 굳이 치환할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 됐죠? 그러면 얘를 해보면 계산만 해보자. 이건 1이니까 앞에 놈 1 플러스 이거 얼마? 이거 400?
700,
맞아요? 그 다음 얘는 얼마지? 자, 여기가 얘들아 20C2가 얼마야?
190에
19, 190, 아 이거 190이죠? 이만큼이.
그럼 그것도 볼 필요 없는 거 아니야? 아닌가?
얘는
나?
400이죠?
볼 필요 없네.
맞네요. 얘도 볼 필요가 없네.
76,000.
아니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는 게 공이 이미 3개지. 얘는 100의 자리 숫자를 아예 못 만들어내는 놈이었어요. 사실은. 됐습니까? 그럼 이 뒤에선 100의 자리 숫자가 전혀 만들어지지 않고요. 여기 있는 401이라는 숫자 앞에는 뭐가 올지 모르겠지만 끝은 분명히 이렇게 끝날 게 뻔하죠.
예.
따라서 A가 4, B가 1, 정답은 5. 이렇게 이항정리를 통해서 직접 21을 20번 곱해보지 않고도 답을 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알겠죠? 좋아요.
와,